나와. 나와, 나와. 아, 행복해. <laughs> Let's go.
66번 받아.
야, 여기 66번 없는데? 셜록 같아. 셜록. 순천만 공원을 가기 위해 버스를 탈 거예요. 아, 버스.
US.
근데 진짜 날씨 좋아서 이거 딱 타기 딱이다. 진짜 딱이야.
야, 내가 알려줄까? 코인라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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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인라커.
우리
습지도 입장료가 있어?
정원이랑 두 군데.
이거 습지 두 군데
왜?
우리 왕복버스를 거잖아. 감사합니다. 어때? 내 정원이? <laughs> 얘들아, 나 눈. 얘들아, 나 눈을 못 뜨겠어. 여기는 순천만 국가 정원입니다. 제 호수예요. 어때요? <laughs> 그죠? 전 항상 여기서 쉬곤 하는데요. 오랜만에 왔어요. <laughs> 저런 뻔뻔한. <laughs> 저 친구는 제 친구인데요. 약간 모자라지만 착한 친구예요. <laughs> 그리고 저 친구는 제니라고 하는데 <laughs> 저 친구 이번에 아주 눈이 잘 됐어요.
아, 오, 야, 진짜. <laughs>
BGM. 뚠뚠뚠뚠뚠뚠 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
홍어의 다리에는 깃털이 없어서 체온보다 낮은 다리에 깃털이 없대. 맨다리야, 맨다리.
어머머머. 와, 쟤 목욕한다.
이거 뭐 먹고 살지?
다리가 진짜 길다, 근데.
물고기? 롱다리네.
이벤트 시간이야, 지금? 운동하는 건가?
내가 욕해서? 야, 또 온다, 또 온다, 얘 또 온다.
대박, 대박.
와!
갈진하고 그 대장.
와! 오는데, 일로?
진짜 얇다. 무슨 철 같아.
젓가락.
오, 우와, 우와.
온다, 온다.
오, 대박, 대박, 대박 신기해.
우리 진짜 날카로워.
와, 저거 너무 신기하다, 근데.
우와, 야, 지,
색깔 너무 예쁘다.
뭐래. 야, 약간 나랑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닐까, 지금?
한 발로 서 있는다는데 왜 다 두 발로 서 있어? <laughs> 한 발로 서 있는 거 보고 싶은데.
얘네들은 무슨 생각을 할까?
그니까.
헉, 저게 뭐 하는 거야?
어머. 와, 저거 쇠 같아, 쇠, 다리.
다리, 어머, 어머.
너무 좋다.
여기서 한 명씩 찍어줄게. 봐봐. 가자.
꾹, 꾹. 울리는 거 봐. 이 산으로 가면 꾹.
여기는 순천.
야, 이거 어디야 또? 야, 일로 와. 감사합니다. 네. 이거 이렇게 해줘, 쭉 해줘. 지그재그. 야, 왜 이렇게 같아? 아, 나 진짜. 야, 얘도 왜? 나도 말. 자, 이제 먹어봐.
맛이 어떠신가요?
아, 진짜 어이가 상실이다.
나중에 학교 와.
자, 저도 먹어볼게요, 한번.
어떻게 먹지? 입으로? 그럼 입으로? <laughs> 코로 먹어? 너 코끼리야?
반대로 먹으면 큰일 나야.
먹겠습니다. 맛있어. 크게 한 입 먹겠습니다. 맛이 어떠신가요?
맛이 어떠십니까?
소스를 너무 많이 뿌렸어. 너무 시큼해. <laughs> 야, 근데 맛있네요.
네.
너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저희는 순천만 공원에 나와 있는데요. 저렇게 인생샷을 건지려고 <laughs> 날뛰는 제 친구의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참 열심히 하네요.
야, 네.
아, 근데 날씨가 진짜 좋아요.
Good weather. 한 번만 더 뛰어봐.
저렇게 코디, 아니 패딩 안 입어도 <laughs>
야, 너무 잘 어울리는데 이거 색감이?
패딩 안 입어도 진짜 너무 따뜻해요.
하나, 둘. 아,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몸이 훌륭하네요. 진짜 제 친구의 노력을 모두 알아주면 좋겠습니다.
잘 나와.
좌정.
버스에서 나를 보고 갔어.
야, 연로하신 어머니 이렇게 해주는 딸 같아.
근데 이거 좀 무섭다. 나뭇가지를 깨놔가지고.
거의 뭐 공포해. <laughs> 제니씨, 기분이 어때요?
뉴트로지나 피부 장벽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클렌징이 꼭 필요해요.
제대로 미쳐버린 제니. <laughs>
어떻게 클렌징 하냐고요? 진짜 미치. Clean and Clear Deep Cleansing Oil.
너무 행복해요. 어머, 안녕하세요, 은지씨. 오늘은 어떤 일로 찾아오셨나요?
안녕하세요. 저요? 이 향긋한 나무 내음을 맡으러 왔어요. 함께 가보실까요?
예쁘다. 이거 햇빛 때문에. 그치. 그치. 은지씨, 향긋한 나무 어떤 걸 좋아하시나요?
소나무요. <laughs> 아는 나무가 그거밖에 없는 것 같네요. 아는 나무가 그거밖에 없어.
역시 사계절 한결같군요, 은지씨. 은지씨, 은행나무는 어떻게 생각하시죠?
은행나무요?
네.
아, 참 좋네요, 여기. <laughs> 야, 잘 안 나간다, 이거.
네. 그치. 이거 진짜 잘 나온다, 이거.
아, 제가 밀어드릴게요.
도움이! 그치. <laughs>
원하지 않는데.
은지씨 피부에 대한
네.
팁 있을까요? 팁? <laughs> 그러지 말고 얘기 좀 해주세요.
이렇게 막 다양한 표정으로 <laughs> 피부에 생기를 주세요.
자, 뛰어내리는 것까지 한 컷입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센데.
재밌어.
어머! 어머! 핑키씨 아니세요?
안녕하세요.
핑키씨, 오늘은 어떤 일로 찾아뵈는 건가요?
<laughs> 잠시만요. 지금 순천만 정원에 와 있는데요.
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진짜요? 오늘 몇 도인가요?
오늘 13도래요.
습도는요?
네?
습도요.
습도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런 매력이 있는 거죠.
<laughs> 여러분 순천으로 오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뛰어내리는 것까지. 하나, 둘, 셋 하면 뛰어내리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여기는 한국 정원이래요. 아, 야경.
야경.
날씨가 진짜 좋아요.
들풀에서부터 평소에 잘 볼 수 없었던 산약초와 나무까지 180여 종의 다양한 약용식물이
아니야.
어디야? 없잖아.
아, 여기도 카페가 있나봐. 힐링 카페래. 너무 좋다.
와, 오늘은 보라색이 컨셉이셨군요.
우리는 제니 실장님께 나왔었어요.
제니 실장님 여기서 클로즈업 갑니다.
올릴 거 없나? 야야야, 또 올리겠다. 잘 굴러간다. 야, 나 잘하지 않냐, 근데? 야, 나 진짜 잘해. 봐봐. 너네 봤어? 관심 안 가져. 야, 봐봐. 야, 너 굴러가잖아. 간다. 시작. 어디 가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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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야 돼, 빨리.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라고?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라고?
이렇게 굴리는데?
굴리는 거 아니야? 응? 혼자 어떻게 굴러?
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뭐야? 소집으로 들고 있는 거잖아.
아씨, 나 햇빛 많이 보지 말라 했는데. 너? 나 뒤로.
바다야.
와.
저희는 지금 스카이큐브를 타고
스카이큐브.
<laughs> 스카이큐브를 타고 습지를 가고 있습니다.
와.
소리 받고 패스 질러! 여기 경쾌한 부금도 나오고요.
네.
되게 좋네요. 가는데 몇 분 걸리지?
12분.
그렇게 오래 걸려?
우와, 꽤 오래 걸린다 진짜.
빨라, 개 빨라. 오! 갑자기 내려가는 거 아니야? <laughs> 롤러코스터.
이게 무슨 흐름이야 이거?
<laughs> 왁자지껄 소란법석. <laughs>
자, 지껄, 소란, 법석. 예!
운치 있지 않니, 내 팔?
좀. 헉! 도착했습니다. 우와, 야, 이거 너무 아름다워.
오늘은 정말 날씨가 좋습니다. 왜 소독하는 걸까? 갈대니까? 우와. 야, 너가 막 돌아. 야, 일단 엉덩이까지 찍을 테니까 너가 잘라. <laughs> 괜히 갈대 하나 툭. <laughs> 앞으로 해볼게. 뭘 그렇게 쓰지 마.
야, 잠깐만, 스탑. 내가 한 가지 원하는 게 있어.
뭔데?
약간 그 옆에 라인 알지? 약간 그 느낌 살려줘. 내 콧대가 별로 없지만 약간 그 실루엣 있잖아.
Silhouette? Are you looking for a silhouette? Yeah. 일단 각도대로 다 찍고 있으니까 너가 마음에 드는 거 골라. 그리고 돌아봐. 반대쪽 옆에로 해봐. 됐어, 그만하자.
안녕하세요.
순천.
여기는 순천만 습지예요.
갈대.
여러분 꼭 순천에 오세요. 진짜 개 좋아요.
순천. 체키 체키.
Yeah.
야, 먹어야지. 안 먹어야 미쳤냐.
야, 이 다리에서도 한 컷 이거 착 이렇게.
지금 저희는 순천만 습지에 왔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사람이 엄청 많아요. <laughs> 질문 좀 넘겨주실래요? <laughs> 리포터님? 네. 기분이 어때요? 기분이요? 정말 행복하고 제가 여기 왔다는 게 너무 믿어지지가 않아요. <laughs> 그리고 액정이 나갔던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진과 바꾼 약간의 지불 비용이죠. 아, 그렇구나. 꼭 순천에 놀러 오세요. 네. 귀여워, 꽃게들. <laughs> 어딨어, 어딨어? 더듬이가 막 더듬더듬거리네. 맛이 어떠십니까?
근데 일반 빵이랑 완전 느낌 달라요.
가자, 빨리.
실개를 쪄서 갈아.
응.
우리가 백발대 봉수 걔를 말하는 거예요? 응. 작은 게 그래.
어떠세요?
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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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마.
항공샷. 항공샷. 하지만 항공샷을 잘 못 찍어. 뭐야? 와, 미쳤다. 야, 나 김세진이 꼬막 껍질 제목이 너 주지 않았냐?
아, 그렇네.
응, 가져오지 그랬어.
갖고 올걸. 우리의 점심.
기다려, 기다려.
제발 게장 먹어.
야, 그냥 잠깐만. 박스프링. 오, 좋다, 좋아. 컴백. 좋다, 좋아. 나는 2NE1의 In the Club을 제일 좋아해.
깜매.
In the Club 오늘 밤.
감동이었어.
넌 감동이었어.
란.
야, 나 닉네임. 저희는 이제 와온 해변으로 갈 거예요. 와, 신납니다. 진짜 너무 행복하고 좋아요.
순천.
Love you.
진짜다. 야, 여기 뜨끈뜨끈해.
야, 이거 레알.
아, 감동적이야. 오. 여기는 좀 따뜻하다. TV 나오나?
헤더씨, 여기 어디죠? Yes, I'm Heather. I'm wait. I'm just 방금 일어났으니까. 네, 지금은요. 저기요, 지금 말하고 있잖아요. 저기 지금 여기는요. 그 무엇이냐.
와온 마을입니다. 와온 마을.
헉, 고양이! 지나갔어. 진짜 나 고양이 봤어.
여기 새끼 아니야? 아니, 새끼 고양이 지나갔어. 사라졌다.
안녕, 여기는 와온 해변. 와온 해변. 온 해변.
왜? 왜? 아니, 무슨. 너무 가까웠어요. 그렇긴 했지. 아, 근데 진짜 웃기다. 비비면대. 나 이거 찍을래. 비빔면 발도 지금 내. 고래와 비빔자국인데. 설명하는. Good. Waiting. 스토리 올리고 싶다.
노래 틀어줘? 아, 오케이. 무반주.
와, 잘하는데.
오, 나나. <laughs> 어머, 저게 뭐라?
나온다, 나온다, 느낌 나온다.
흉측해, 나. <laughs> 그것도 해줘. 그것도 해줘.
야, 잘한다.
그거, 뭐지? 그거 있잖아. 아까 망치춤.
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진짜 최고의 선배. 화이팅! 오!
아니야, 내가 더 잘해.
댄스 배틀 가나요?
나도 좀 찍어줘.
<laughs>
비교 영상. 봐봐, 내가 제대로 다리 여기까지만 나오게.
어이없어. 나한테 도전을 해?
시작. 아니, 여기야, 여기. 어때? 잘하지? 어, 나나나. 어, 나나나. 어, 나. 어, 나. 어, 나.
그것도 쳐주세요. 뭐 있지 또?
야, 양현석. 우리 셀카 빼고 다 삭제.
근데 네 독사진. 너만 나온 거.
양현석 2.
그거 해줘.
아, 야, 잘한다.
<laughs> 동네온 거 같아. 와.
정말 이 쟤는 이 끼를 어디 가서 발산해야 될 텐데.
와. 해도씨. <laughs> 다 부실 것 같네요.
아, 무서워.
아, 대박이다. 와, 그녀의 열정 진짜 아무도 못 따라가.
와, 비트, 리듬, 소울. 와.
그거 알아? 셔플 댄스.
어, 그래. 셔플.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저게 뭐야? <laughs> 아,
좋아요.
또 뭐 있지?
뭐야? 저게 뭐지? <laughs> 지루한가 봐. <laughs> 지루한가 봐.
와, 진짜 얼마나 지루하면 눕냐? 아, 개웃겨. 아, 쟤 머리 좀 봐! 아, 진짜 웃겨. 너 그거 알아? 그 뭐지? 그 사람. <laughs> 그 사람. 그거 있잖아. 매드클라운. 뭐지? <laughs> 뭐라 하지? 아, 마미손. 누구야? 누구야? <laughs> 깜짝하네.
아, 잠깐만, 좋아. 불 そうですね.
아, そうですか.
손님 いっぱいです.
안 해?
너야.
왜요?
이제 됐나?
저렇게 웃어?
응, 있어.
아니, 우리 아기가
왜 이래? 아기? 너무 무서운데?
너야? 아니, 너야?
이렇게 먹으니까는 이나영이다. 이나영이야?
아니.
이거 봤냐?
아니. 얘들아 빨리 와. 얘들아 빨리 와. 얘들아 빨리 와.
잘 먹겠습니다.
빨리 와.
알았어. 아, 힘드네.
존맛 탱구리.
존맛 탱구리?
어. <laughs> 얘들아 빨리 빨리 빨리. 맛있어.
수련회 온 것 같고 좋다, 야.
그러네. 야, 수련회는 밤 되면 조용해서 말해야 돼.
맞아. 맞아.
근데
야, 내가 여기에다 코피어싱을 하고 싶었거든? 나 이렇게, 아, 미안. 야, 왼손잡이가. 아, 내가 대학교 친구들이 말리더라고.
그냥 너가 하고 싶으면 하는 거지.
어디다가? 여기다가?
나 너무 예쁜 것 같아. 응. 이것보다 여기다가 딱 하나 박는 게. 응.
그럼 콧물, 코크가 여기로도 나와? 아.
귀에서 귀를 한다고 거기서 물이 나오진 않잖아. 그런 논리는.
귀는 원래 물 안 나오잖아.
그래? <laughs> 나 탄산수 흔들었다가 모르고 했다가 팍 터졌잖아. <laughs> 야, 진짜 사이다 같은 게 아니어서 다행이지.
탄산수, 맞아.
와, 놀래가지고. <laughs>
봐봐, 쟤 봐봐.
네 거야? <laughs>
이런 미친.
웃긴다, 야. 뭐야, 왜 너무 많아, 맥주.
아, 아니야.
야, 소주 이만큼 맥주 두 배야.
그냥 이 정도 해. 왜냐면 처음부터 너무 세게 하면 안 돼. 섞어. 마지막 입새는 내가 담당할게.
대박.
감사합니다. 우와, 귀여워.
야, 이것도 찍어야지. 이거 짠 하는 거, 영상.
찍어야지! 야, 나는 사진을 찍을 테니까 너 누가 영상을 찍어봐. 멈춰야 돼, 근데. 영상용, 사진용. 총 2번.
야, 다 들어, 다 들어.
아, 좋아, 좋아. 야, 여기다 놔, 여기다 놔.
놀 줄 아는 놈인데.
그렇지, 양 사이드로. 그렇지.
야, 우리 뭐하지? 그거.
어때? 2019을 위하여.
뭐라고?
순천을 위하여.
순천. 여기 산산.
아니, 2019년 순천 여행.
오.
내 얼굴 나오니?
아니, 안 나와.
다행이다.
빨리 하자.
시작.
아, 너가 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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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고.
알았어, 너부터야.
내가 마지막.
2019년.
아니, 2019년 순천여행, 아니 순천 여행 이러면서.
2019년 2019년
순천 여행. 야, 사진 사진. 야, 마시면 어떡해? 잠깐. 자, 들으세요. 오케이, let's go. 아, 좋다. 이거지. 야, 수고했다.
야, 야, 무슨 야, 오른쪽 친구.
우리 교육하는 거야. 당신은 이 시대의 희망입니다.
벌써 술 사신 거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된 거야?
누가 뭐 했어? 우리?
어떻게 된 거야? 야, 잘 돼가?
그래서 어떻게 됐어?
잘 돼가니? 어떻게 된 거야? 응? 왜 나한테 돌아온 거야?
아, 이 미친 애가 여기 있었어.
11시 3분에 익산으로 가는 무궁화호 1534 열차를
야, 즐거웠어. 안녕.
맑은 얼굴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날에는 잔뜩 찡그린 얼굴로 엄마 찾아올래 아빠 찾아올래 그대가 내 안에 너무도 깊이 들어와 보니까 이런 내 수줍은 고백.
한 걸음 이제 한 걸음을 봐. 야, 너.
이거 뭐라고 하지? 아, 맞아, 머그샷.
왜 이렇게 표정이 그거 찍는 사람이야? 존나 잘해. 개 잘해.
아, 지금 동영상이야? 아, 순천! 우리는 바운스. 순천행! <laughs> 이거 뭐야?